주변국 중 그나마 우리나라의 관대한 나라 러시아. 앞으로도 일본에 대한 지속적이고 항구적인 강력 조치 기대합니다. 일본은 어획량 조사를 이유로 고래를 남획하는 등 교활한 짓거리를 해대기 때문입니다. 무슨 이유로 네티즌들이 그렇게 반응하고 댓글을 달았을까요? 한번 같이 봅시다. 러시아가 한국의 선박들에는 너그럽고 일본에는 그렇지 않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최근 일본 어선에는 러시아가 한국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논란이 되는데요. 특히 최근 들어 그러한 일이 종종 생기고 있다는데 왜 그런 말이 나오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러시아 정부와 한국 정부는 전반적으로 좋은 분위기 가운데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지난주 러시아 정부는 한국의 해양경찰관에게 메달을 수여했다고 합니다. 해양경찰청에 따르면 동해해양경찰서 소속 서영호 경위가 과거 러시아 선원을 구조한 감사의 뜻으로 러시아 정부로부터 인명구조 우호 협력 영웅 메달을 받았다고 30일 밝힌 것입니다. 서영호 경위는 지난해 2월 4일 강릉항 인근 바다를 항해하던 화물선에서 한 선원이 해상에 추락했다는 신고를 접수하고 긴급 출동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러시아 선원을 발견하고 직접 입수해 구조했습니다. 러시아어 특채인 서 경위는 구조된 선원을 병원으로 이송하는 과정에 동행해 통역하면서 건강 상태를 살피고 안정을 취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줬습니다. 이러한 구조 사실이 주한 러시아 대사관을 통해 러시아 정부에 알려지게 되면서 러시아 비상사태부가 외국인 인명구조 유공자에게 수여하는 우호협력 감사 영웅 메달을 발부하게 된 것입니다. 이에 주한 러시아 대사관 안드레이 클릭 대사가 서영호 경위를 초청해 이날 영웅 메달을 수여했습니다. 안드레이 클릭 대사는 수여식에서 한러 30주년을 맞이하는 올해 양국 간 해양에서의 협력에 대한 중요성을 언급하며 러시아인을 구조한 해양경찰청에 매우 감사하며 양국이 해양 안전 분야에서도 상호 신뢰와 협력을 바탕으로 더욱더 발전해 나가길 희망한다 라고 전했습니다. 영웅 메달을 수여한 서영호 경위는 바다에서 위험에 처해 있는 사람을 구조하는 것은 해양경찰관으로서 당연한 임무인데 러시아 정부로부터 메달을 수상하게 돼 매우 뜻깊다라며 앞으로 더욱 당당하고 멋진 해양경찰관이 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러시아 정부로부터 이러한 메달을 받는 것은 처음이며 해양협력 30주년을 기념하는 일이 되었습니다. 물론 이것은 작은 에피소드일 수 있지만 이렇게 전반적으로 한국과 러시아는 분위기가 화기애애합니다. 하지만 이전부터 러시아는 특히 동해상에서 크고 작은 한국과의 마찰에도 부드럽게 넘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한국의 어선들이 조업하다가 러시아에 나포되는 일이 생겼는데 자칫 외교 갈등으로 번질 수도 있는 일이지만 러시아는 선원들을 최대한 빨리 석방하거나 혹은 단순 실수로 취급해 해상에서 일을 마무리한 경우도 잦았던 것입니다. 또한 최근에는 거의 그러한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2005년경 러시아 국경수비대가 한국의 어선을 러시아의 배타적 경제수역에 침입했다는 이유로 나포했으나 러시아 법원은 즉시 석방 판결을 했으며 대부분은 15에서 20년 전의 일이 많은데 그마저 2008년 한국의 해양경찰청과 러시아의 연방보안국 FSB과 11자 한러 해상치안기관장 회의를 모스크바에서 갖고 한국 어선이 나포되면 장기 억류되는 경우가 있으니 법적 절차가 해결된다면 조기 석방 이행 등 러시아로부터 최대한의 협력을 끌어내며 나포도 거의 줄어든 것입니다. 물론 러시아가 한국에 관대한 것은 이러한 당국 간의 노력도 있었지만 잘 지키고 있으며 또한 러시아에 전반적으로 한국이 꼭 필요한 상호동반자적 관계가 형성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근래에 십수년간 러시아는 극동지방과 극지방을 자신들의 전략적인 경제적 개발 포인트로 삼고 있습니다. 트레이드 윈즈 등 외신에 따르면 러시아 대표 에너지 기업인 노바텍은 현재 추진 중인 아틱 북극 아틱 LNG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쇄빙 LNG선 6척을 곧 발주할 계획입니다. 계약 금액은 10억 달러 1조 1천억 원을 훌쩍 넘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관련 제안서를 한국에 먼저 보냈고 이 과정에서 알려진 것입니다. 아틱 LNG는 러시아 시베리아 치라이KGYDAN 반도에 있는 가스전 이름으로 러시아가 2025년까지 연간 1980만 플러스 LNG를 생산하기 위해 개발 중인 초대형 가스전 프로젝트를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국가 주요 사업에 크게 관여되고 있는 한국과는 여러가지 방면에서 부드러운 관계가 조성되는 것입니다. 또한 러시아는 이렇게 한국이 건조한 쇄빙 LNG선으로 꽁꽁 얼어붙어 상업용 선박 항해가 사실상 어려웠던 북극해 바닷길 노던시 루트 NSR을 겨울철인 이번 1월에 처음으로 뚫어 관심을 받기도 했습니다. 기후변화의 영향으로 북극 주변의 얼음이 녹으며 북극 항로에 대한 관심이 커지는 상황에서 항해에 성공한 선박이 한국 조선사가 세계 최초로 건조한 쇄빙 LNG선 이어서 더욱 눈길을 끌 수밖에 없었습니다. 본래 동시베리아 일부 해역의 두꺼운 얼음으로 북극해를 통한 선박 운항은 여름철을 낀 7월에서 11월까지 제한적으로 이루어져 왔지만 이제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러시아의 북극 항로 개척의 의지가 만나서 이제는 겨울에도 북극 항로를 활용하는 계기를 만든 셈입니다. 특히 최근 수에즈 운하의 에버기븐호의 길을 막은 사건이 일어나면서 러시아 당국은 수에즈 운하 대신에 북극 항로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을 주문하면서 주목받는 코스가 됐습니다. 러시아는 지리적으로 일본과도 가깝지만 조선 강국인 한국이 관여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한 앞으로 실제 북극 항로가 활성화되게 되면 일정 부분 한국 부산에서 출발하는 물량이 북극 항로를 거치게 되어 허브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좋은 거점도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는 일본에 있어서 최근까지도 일본 어선을 나포하면서 한국과는 다른 거친 모습을 보이는데요. 가까운 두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왜 그러는지 의아합니다.
러시아 국경경비국은 지난 2019년에 조업 중이던 일본의 어선 5척을 나포해 러시아로 데려갔습니다. 당시 NHK와 교도통신 등은 홋카이도 네무로시에 있는 어업협동조합에 소속된 어선 5척이 홍어해도 동쪽 하보마이 군도 인근 해역에서 문어잡이를 하고 있었는데 러시아 국경경비국이 나타나 나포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본 정부는 자신들은 잘못한 게 거의 없다며 러시아의 조기 석방을 강력하게 요구한 것입니다. 홋카이도 어업 관련 부서의 한 간부는 NHK의 어선들은 일본과 러시아 정부 간의 협정에 근거한 안전조업에 들에서 문어잡이를 하고 있었다며 어선의 조업일지에 기재된 것과 실제 어획량 사이에 어긋남이 있어 러시아 측이 검사를 위해 연행한 것으로 알고 있다. 고 러시아 측 조치가 문제가 있었음을 드러냈습니다. 그런 이유로 나포한 게 말이나 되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과거 일본도 한국처럼 러시아가 어선을 계속 나포해 가자 러시아와 협정을 맺은 바 있습니다. 양 국가는 1998년 안전조업에 관한 협정을 체결했고 이는 매년 열리며 어획량도 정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기시다 관방장관은 이에 대해서 불법 조업 사실 여부를 확인하고 있나 나포는 말이 안 된다며 반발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전문가는 당시 러시아가 일본이 불법 조업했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나포했다고 전합니다. 왜냐하면 당시 어업에 종사했던 해역은 쿠릴 열도 근처였는데 일본 정부는 지속해서 쿠릴 열도를 자국 영토로 주장했고 러시아 당국이 멈추라고 반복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 이러한 상황이 반복되자 일본을 벼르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러시아 당국은 쿠릴 열도 근처에서 일본 배가 나타나면 경고성으로 나포를 반복한 것으로 보입니다. 2019년 갑작스럽게 나포당했던 일본은 2020년 1월경에 또 한 척이 러시아 내에 나포당합니다. 그런데 일본 배가 나포될 때마다 러시아는 어획량을 확인해야 한다는 핑계로 어선을 묶어두기에 일쑤였습니다. 당시 일본 배들은 1억 원이 넘는 담보금을 내고서 간신히 풀려나가는 등 외교관의 문제도 반복이 된 상황입니다. 일본 당국은 북해도와 쿠릴열도 인근에서 어업에 종사하는 배에 러시아 쪽에 가까이 가지 말라는 안내했지만 일본 내부에서는 원래 우리 영토인데 가까이도 못 간다고 분하지만 현실이라는 반응을 보이며 계속해서 러시아에 당하는 형국이 반복되었습니다. 또한 러시아는 일본과의 영토 분쟁이 반복되는 상황에 일본이 중장거리 미사일 배치를 고려한다는 의견을 내보이자 쿠릴 열도에 S-400 방어 미사일을 배치했습니다. 이는 러시아가 진짜 일본이 미사일을 쓸 게 두려워서 방어하려고 S-400을 배치했다기보다는 이제는 일본과의 평화조약 협상은 없을 것이며 쿠릴은 영구히 러시아의 영토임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만큼 러시아는 쿠릴 열도에 대해서 확고하면서 일본의 도발을 용납하지 않겠다는 모습이죠. 그러다 보니 일본의 일반적인 어선들은 인근 해역에서 조업하는 자재가 큰 부담이 되어버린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런데도 일본 정부는 도쿄올림픽 지도에조차 쿠릴 일본 영토로 표기한 모습입니다. 러시아는 역시 강력하게 항의를 반복했고 도쿄올림픽을 보이콧하겠다는 엄포도 놓은 상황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일본은 앞으로도 동해에서 계속 러시아의 거친 모습에 대비해야 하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러시아와 가까운 두 나라이지만 러시아는 양 국가를 대하는 태도는 크게 차이 나고 있습니다.